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오래 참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잡지에 실린 기사입니다. 칠십팔 세 된 화란 출신 엘리나 할머니의 평생 소원은 담배를 끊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오십 년간 담배를 끊기 위해 금연 클리닉에도 가고 약도 먹었지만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그녀는 담배를 끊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며 노력하였지만 칠십팔 세가 되어도 담배를 끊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칠십팔 세의 엘리나 할머니가 칠십구 세의 딘 제이슨이라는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이들은 뒤늦게 사랑에 빠졌습니다. 제이슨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말하기를 “나는 당신과 결혼하고 싶은데 한 가지 때문에 당신과 결혼하는 것이 마음에 걸리오. 당신이 담배를 피운다는 것이 나와 맞지 않은 것 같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할머니는 그래요? 그러면 제가 담배를 끊지요? 라고 하면서 그 순간부터 담배를 끊었습니다. 오십 년간 이루지 못한 그녀의 평생 소원을 이루고 나서 엘리나 할머니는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나는 이 경험을 통하여 사랑의 힘은 의지의 힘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 사랑의 힘을 깨닫고 고린도 교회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아주시고 우리 모든 것을 덮어주시며 믿어주시며 바라며 견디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당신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견디어주는 능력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게 하소서. 나의 눈을 열어 이웃의 고통을 보게 하시고 나의 귀를 열어 이웃의 부르짖음을 듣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넓혀 이웃의 우고를 함께 나누어 주게 하소서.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참아주며 믿어주며 견디어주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오래 참아주시고 모든 것을 덮어주시며 믿어주시며 바라시며 견디어주시는 하나님, 나도 예수님을 나의 인생 가운데 영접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능력을 받게 하소서. 사랑을 갈망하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오래 참아주시고 모든 것을 덮어주며 믿어주며 바라며 견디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을 나의 인생 가운데 영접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능력을 받는다. 사랑을 갈망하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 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